안녕하세요. 어, 꿈디자인 제작소입니다. 오늘도 역시 이제 출장 랩핑을 진행하게 됐는데요. 어, 오늘은 그 서울 신사동에 한국 최대 천마태권도 관장님께서 불러주셨어요. 그래서 지금 이제 또 아침에, 지금은 조금 늦었네요. 지금 차가 막혀가지고 조금 시간이 늦게, 늦어졌는데, 제가 원래는 오전 열 시까지 방문을 드리기로 했어요. 예, 실제로 이제 태권도장 같은 경우에는 거의 오전밖에 시간이 나지를 않아서 관장님들이 오전 이제 뭐 열 시, 열한 시, 열두 시, 보통 열두 시, 한 시 정도 되면 전부 다 운행을 들어가시기 때문에 참 랩핑을 하시기가 힘드시거든요.
미끄럼주의 지역입니다.
제가 출장 랩핑을 어, 선택해서 진행하게 된 이유도 사실은 관장님들이 오전에 시간 내기가 너무 힘드셔서 그래서 제가 출장 랩핑을 진행을 하게 됐고요. 이유 중에 하나가 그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제, 어, 신사동으로 열심히 달려가고 있고요. 네, 지금 이제 도착했고요. 오늘 비가 오는 관계로, 어, 실내 공영주차장에서 작업을 하게 될 것 같아요. 차량 상태는 이렇게 깨끗합니다.
Let's explore our love. We'll leave the world behind. Can you feel me, baby?
자, 오늘은, 어, 천마태권도 국가대표 천마태권도 작업을 마무리를 했습니다. 어, 작업은 이렇게 나왔고요. 어, 지하주차장이라서 조금 어두워요. 어두운데, 어, 관장님께서 오늘 비가 오는 거를 감안하셔서 지하주차, 지하주차장에 넣어주셨고요. 작업은 뭐 역시 말씀 안 드려도 확실하죠. 이렇게 해서 오늘은 마무리하고 저는 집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들어가 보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얼굴.